안녕하세요. 함께 성장하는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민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민썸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우리 예비창업 패키지의 사업계획서 양식을 함께 채워나가 볼 건데요. 비록 지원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자료조사가 되어 있는 상태라면 충분히 하루 이틀 만에 사업계획서를 완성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번 에어비앤비의 사업 모델을 가지고 함께 이 양식에 따라 사업계획서를 채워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계획서를 쓰기 전에 여러분들께 팁을 하나 드리자면 바로 폰트를 설정하는 게 생각보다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비교적 자간이 좁고 쉽게 읽힐 수 있는 그런 폰트, 그런 걸 하나 선택하셔서 이렇게 작성해 나가시면 조금 더 많은 내용을 효과적으로 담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사업계획서는 나눔스퀘어라는 폰트를 사용해서 작성할게요. 네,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폰트를 설치하는 방법은 C 드라이브 윈도우 폰트 폴더에 우리가 다운받은 폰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이제 사업계획서 양식을 보시면 첫 번째가 문제인식이에요. 그래서 창업 아이템의 개발 동기, 왜 개발하고 싶어? 이런 걸 물어보는 건데, 보통 이제 어떤 사업 아이템은 니즈로부터 출발하기도 하고 problem으로부터 출발하기도 하는데, 요즘 트렌드는 항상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걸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거에 맞춰서 어떤 문제점으로부터 착안했는지 시작하도록 할게요. 우리 사업 아이템을 시작하기에 착안한 문제점은 바로 현재 숙박시장의 문제점이야. 그래서 여행자 입장에서 봤을 때 호텔은 비싸고 호스텔은 싸지만 불편해. 그리고 외국 현지 문화를 온전히 느낄 수가 없어 라는 이런 문제점을 하나 발생을 해서, 요거를 이제 항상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 어떤 스토리가 있고 그 스토리를 뒷받침해줄 증거, 근거들을 계속 나와서 그 주장의 신뢰성을 주는 것. 그래서 어떤 주장을 줄 거냐면, 우리는 설문조사 데이터라던가 어떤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발표한 자료, 이런 것들을 뒷받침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 전에 저는 이 표 기능을 좋아하는데, 표를 넣고 그 안에 도표들을 넣어주면 좀 더 구분이 쉬워서 좀 더 보기 편한 것 같아요. 나는 여행자를 인터뷰를 해서 한 100명 정도 인터뷰를 했고, 호텔 이용 중에서 불편했던 점, 호스텔 이용 중에서 불편했던 점, 이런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었어. 자, 그러면 바로 두 번째 문제점 갈게요. 현재 하숙시장, 임대시장의 문제점은 호스트는 하숙 임대는 장기적으로 가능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조금 하숙 가능한 플랫폼이 없어서 손님 받기가 조금 어려웠어. 이런 문제점을 개선하고, 또 마찬가지로 여기서 표를 만들어 주시고, 이번에는 설문조사도 좋지만 인터뷰네요. 빈방이 많을 때 세입자를 구하기 쉽지 않고 뭐 이런 불편한 문제점들이 좀 있었어 라고 호스트 입장에서 이런 문제점이 있었어 라고 뭐 알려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점을 발견을 했어. 그리고 또한 그 외에도 이제 문제점에서 출발했으면 여기 보면 개발 동기잖아요. 그래서 문제점뿐만 아니라 우리는 사회적 배경으로 공유경제나 공유문화가 더 증가하고 있고 공유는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어. 요거를 사회적 배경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딱 이렇게 세계 공유 시장, <clears throat> 세계 공유경제 시장이 그리고 공유경제 분야별 성장 전망이 얼마나 되는지 그 중에 숙박이 이 정도야 라고 그냥 계속 나의 그 주장을 뒷받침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읽기가 편할 겁니다. 그리고 다음 세션은 1-2 창업 아이템의 목적, 필요성, 즉 여기 부분에서 이제 니즈가 나오는데 이 니즈를 이제 문제로부터 찾은 그 니즈, 그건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 그래서 그냥 마찬가지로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나는 어떤 필요성을 느꼈냐면 여행자 입장에서는 호텔과 호스텔 사이의 비용으로 중간 정도의 숙박시설이 있었으면 좋겠어. 물론 있겠지만 그냥 가상의 스토리텔링을 해보는 중입니다. 그리고 현지인과 현지 문화를 교류할 수 있는 여행했으면, 이왕 여행 갔으면 현지 문화를 좀 더 온몸으로 느끼고 싶어. 이런 필요성을 나는 찾을 수 있었고, 호스트 입장에서 봤을 때 집에 좀 나는 빈 방이 있고 부가 수익을 얻고 싶어. 그리고 또 나만의 현지 문화를 외국인에게 알리고 싶어. 여행자에게 알리고 싶어. 이런 필요성을, 우리 요런 니즈를 우리는 발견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해결책이 있으면 좋을까? 여기 보면 그래서 나는 해결책으로 여행자와 빈방을 갖고 있는 현지인, 즉 예비 호스트를 연결시켜준 서비스를 만들고 싶어. 저는 우선 여기까지만 적을게요. 그리고 실현 가능성. 그래서 창업 아이템의 개발, 사업화 전략을 말해줘 라는 건데 바로 BM부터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BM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도식화하는 게 좋아요. 그냥 텍스트로만 표현하는 것보다 우리 PPT를 조금만 쓸 줄 알면은 도식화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것, 그걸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나는 요런 도식화, 에어비앤비라는 아이템을 만들 건데 여행자한테 수수료를 받으면서 현지인 숙박 정보를 제공할 거고, 호스트에게는 여행객을 연결해서 수수료를 받을 거야 라는 그런 BM, 비즈니스 모델을 하면 되고, 이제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자, 구현 정도가 진짜 중요한데, 구현 정도는 보통 이제 세 단계가 있어요. 랜딩 페이지 정도 개발 완료한 게 있고, 서비스 전체 기획과 디자인 정도 이제 바로 개발하면 되죠. MVP 서비스 모델까지 개발된 정도, 이 정도가 있는데 보통 한 2번 정도겠죠. 기획이랑 디자인 정도 완료되었다. 근데 여기서 좀 더 저는 추천드리는 게 성의를 좀 더 보여주면 아마 좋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guest view, 게스트의 숙소 이용 방법은 요렇게 나와 있고, 호스트의 숙소 등록 프로세스는 요렇게 나와 있어. 예를 들면 실제 서비스가 마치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한 디자인 정도만 해주셔도 정말 아, 얘네가 요런 거구나, 요런 서비스를 꿈꾸고 있구나, 이 정도를 알기 쉽기 때문에 구현 정도를 텍스트로 적는 것보다 이렇게 UI 디자인을 살짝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UI 디자인을 대체 어떻게 하느냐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분명히 생각보다 뭐 크몽이나 뭐 오투잡 뭐 이런 데다 맡겨도 되고, 물론 저한테 의뢰해 주셔도 빠르게 할 수 있으니까 뭐 그렇고, 그래서 진짜 이제 사업을 하실 그 계획을 알차게 탄탄하게 쓰고 싶으신 분은 요 정도 view는 준비해 주시면 좀 유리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전체 서비스 기획과 디자인은 완료된 상태야 라고 그냥 보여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업 추진 일정 이렇게 표가 주어져요. 그래서 좀 더 줄을 추가하고 싶으면 되고, 여기서 조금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이건 서비스 개발 일정이 아니라 사업 추진 일정이에요. 그래서 우리 서비스가 어떻게 개발될지 쓰기보다는 우리 사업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 요걸 좀 더 써주시면 돼서 이렇게 들어볼게요. 그래서 나는 지역 호스트를 먼저 100곳 정도 확보를 할 거고, 뭐 어떤 특정 지역, 그 다음 서비스 개발할 거고, 알파 테스트, 베타 테스트하고 여행객 2,000명 확보해서 서비스를 고도해 나갈 거야. 이렇게 그냥 생각하고 계시는 그 사업 추진 일정을 부담 없이 잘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넘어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창업 아이템의 시장 분석 및 경쟁력 확보 방안 요건데, 보면은 이제 가이드라인이 다 주어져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첫 번째, 차별화를 말해야 되니까 리뷰 매트릭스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경쟁사들을 충분히 비교해서 리뷰 매트릭스, 나는 힐튼 호텔, 야놀자, 부킹닷컴 이렇게 비교했는데 우리는 서비스 형태가 온라인 오프라인이 아니라 플랫폼, 정말 온라인 기반으로 연결해주는 그런 플랫폼이고, 우리는 수익 구조는 직접 거래하는 힐튼 호텔보다 수수료를 받아먹는 방식이 있고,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확장성이 좋아. 왜냐면 힐튼 호텔은 하나 만들려면 건물을 지어야 되고, 야놀자나 부킹닷컴 이런 거는 숙박업체를 제휴해야 돼서 한정되어 있는데, 우리는 가정집을 제휴하기 때문에 매우 빠른 확장성을 가지고 있어. 그게 바로 우리의 차별성이야. 이렇게 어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래는 이제 리뷰 매트릭스 외에도 포지셔닝 맵이라는 게 있어요. 원래는 요거 리뷰 매트릭스나 포지셔닝 맵 둘 중에 하나만 해도 뭐 충분하지만, 이거는 교육용이기 때문에 포지셔닝 맵도 한번 같이 작성해 보겠습니다. 포지셔닝 맵은 뭐냐면 요런 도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현재 뭐 경쟁사들의 이 포지션을 놓고 우리는 좀 더 유리한 위치에 있어. 그래서 우리는 온라인으로 관리하는데, 온라인으로 이미 하고 있는 뭐 부킹닷컴이나 야놀자 같은 애들은 숙박업체 관리에 불과한 반면, 우리는 호스트와 여행자를 연결시킬 수 있는 플랫폼이야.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차별화 전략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 바로 기존 숙박업체가 아닌 빈방을 가진 현지인에게도 수입 창출의 기회 제공, 이게 가장 핵심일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중간 간격으로 여행자들에게 저렴하고 편한 공간 제공할 수 있고, 호스텔과 다르게 현지 문화를 직접 겪을 수 있는 문화까지 제공한다. 이게 우리의 차별화 전략이다 라고 그냥 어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2까지만 빠르게 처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바로 3-1 성장 전략, 자금 소요 및 조달 계획과 시장 진입 및 시장 성과 창출 전략, 요거에 대해서 빠르게 마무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